놔둬갖고 아주 따글거리진 않아.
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우리 오드리 언니, 우리 고객님들 그 핑크, 저한테 그 핑클루비 잘 크고 있냐고 그러셔가지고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아주 따글거리지 않아. 아, 지금 괜히 물 많이 주고 그늘에 줘가지고.
아, 이뻐요 언니. 이게 제가 8월 16일 날 식재 줬나봐요.
햇빛에 뒀으면 더 예뻤을
날짜가.
네.
이거 그때 제가 식재해줬던 겁니다. 야, 근데 제가 이런 이상한 애 데리고 왔죠? 아까 우리 오드리 언니가 그게 무슨 핑클루비예요. <laughs> 근데 이렇게 웃자랐어요. 이 그늘에서 불쌍한 아이 하나 또 구제해 주려고 제가 잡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와, 우리 오드리 언니 너무 잘 키웠네.
너무 빵빵하게 얼굴만 키웠어.
대박. 진짜 잘 키우셨습니다, 우리 언니. 요게 핑클루비예요. 그때 제가 그 8월 16일 날 이거 막 난해한 수영, 정말 웃긴 수영, 제가 이거 화산석으로 이렇게 잡아줬죠. <gasps> 예쁘다. 언니 잘 키우셨어요.
감사합니다.
칭찬합니다.
잘 심어줘서 그래요.
100점. <laughs>
햇빛에 놓으면 더 예뻐졌을 텐데 햇빛이 안 나가지고.
예뻐요 언니. 진짜 예뻐요. 우리 오드리 언니 거 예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화분, 자, 지금 이게 미나분, 저번에 우리 공방 미나분 한번 나갔었죠? 나갔었는데 요 세트가 지금 언니 우리 이거 6세트 있나요? 이거 6세트 있나요? 세트가 지금 제가 요렇게 구성해서 12만원짜리 세트를 해놨어요. 이거는 지금 이게 수량이 몇 개 안 돼서 제가 6세트밖에 만들어 놓지 못했어요. 이렇게 해서 6세트라서요. 제가 없어서 못 드리는 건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거 12cm고요. 요 아이가 아마 10cm일 거예요. 네, 요 아이가 지금 9.5cm고, 잠깐만요. 이게 손으로 만드는 수제분이다 보니까 어떤 건 10cm고요. 어떤 거는 9.5cm고 그래요. 그래서 그 센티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사이즈는 한 17cm 정도 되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10cm 정도. 요게 지금 24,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들이요 지금. 근데 요 아이들이 지금 없어요. <laughs> 지금 딱 6세트만 12만원에 나갈 겁니다. 이렇게 5개 5종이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핑클루비를 여기다 식재를 해주려고요. 그리고 이게 이 아이가 누군지 아세요? 이게 뮤즐리라는 아이인데, 뮤즐리 군생이 들어왔을 때 제가 이 아이를 한번 태워 먹은 적이 있어요. 그때 추석 명절쯤 돼갖고요. 그래서 얘가 굴러굴러 돌아다니는 아이 하나이 잡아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 두 아이, 불쌍한 아이 두 아이 잡아갖고 왔는데요. 아이고, 여기도 불쌍한 아이. 이거는 지금 화분하고 안 맞아서 제가 다음 시간에 분갈이 보여드릴 거고요. 자, 요즘 또 불쌍한 아이 데려다가 제가 요즘 손목이 시원찮아 가지고서 이 아이들 잡는데 시큰시큰해요 지금. 그래서 자, 여기다가 지금 이 핑클루비를 담아보면 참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일단 깔만 깔고요. 그리고 자, 마사, 굵은 마사, 중간 마사, 그 다음에 이렇게 숯볼 좀 깔고요. 우리 이제 굳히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배수층을 살짝 더 높이셔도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이 아이가 지금 10cm, 10.5cm 화분이라서 높이가요. 굳이 배수층을 많이 안 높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고 얘는 이렇게 모래로 해놨구나. 요렇게 <laughs> 우리 언니들 지금 <laughs> 화분 자, 요렇게 해서요. <gasps> 얘는 이렇게 모래로만, 이거 모래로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신 거는 이게 아마 색감을 내려고 그런 건데, 제가 얘가 여기서 여름을 난 아이거든요. 우리 매장에서 여름을 난 아이라서 제가 아마 이 핑클루비도 여름에 무름병에 많이 습에 약해요. 그냥 한쪽부터 무름이 샥 오면서 둘둘 다 떨어지고 한쪽부터 죽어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요 아이를 그늘에 좀 놔뒀더니 이렇게 해가, 아이고 얘는 자 보세요. 이 중에서도 색감이 유난히 예쁜 아이가 있었죠. 이 아이 하나가. 제 눈엔 이게 보였거든요. 아닌 게 아니라 이렇게 고사가 돼서 아팠네요. 이거 보시면 이게 다 새까맣게 고사가 일어났죠. 유난히 얘가 혼자 빨갰어요. 그러니까 색감이 무조건 다 예쁘다고 그래서 다 건강한 건 아니니까요. 한 번씩 줄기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요. 자, 여기까지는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얘는 따로 삽목판에 이렇게 삽목 해놨다가 뿌리 내리면은 옆에다 꽂아주시면 되세요. 살포시. 자, 유난히 예뻐서 이상하다 했더니 이게 햇빛이 지금 반사가 돼서 아마 이게 조금 색감이 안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저기 우리 짝꿍님 여기 차광 한 번만 살짝 해주실래요?
차광이요?
예, 여기 낮에라서 여기 지금 영상에 이 색감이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서요. 차광 한 번만 살짝 해주세요. 영상 끝나고 차광 걷어주시고요. 제가 지금 우리 고객님들한테 온전한 색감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laughs> 이런 날씨에 차광을 합니다. 진짜 오늘 가을 날씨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아까 우리 실장님이 제가 막 승질내고 돌아다니니까 <laughs> 일이 너무 많으니까 막 이제 승질을 내고 왜냐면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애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그러면은 아유 쟤는 언제 손질해줘, 쟤는 또 언제 해줘 막 그러면서 투덜거리고, 너는 왜 그러니, 너는 왜 이렇게 못생겼니, 너 왜 그러고 앉아있니, 제가 막 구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실장님이 사장님 밖에 나가서 하늘 한번 쳐다보고 그냥 숨 한번 쉬고 날씨 냄새 한번 맡아봐요. 가을 날씨 같아요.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밖에 잠깐 나갔다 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차광 치니까 햇볕이 조금 가려지니까 짝꿍님 이제 멈춰도 될 것 같아요. 햇빛 가려졌어요. 네, 여기서 멈춰주세요. 제가 지금 우리 고객님들 색감을 보여주려고 제가, 예, 이제 색감이 잘 나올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 큐브가 빨강이야?
아니, 화분이랑 아이들 색감이 잘 나와야 되는데 지금 햇빛 반사 때문에.
이거는 내
오늘은 빼빼로데이의 프리티데이입니다. 금요일.
아, 빼빼로야?
우리 언니들 빼빼로 받으셨나요?
아니, 몰랐어.
아, 그러셨어요?
인생 어떻게 되는 거야?
아유, 저도 뭐.
저는 받았어요.
<laughs>
누구한테 형부한테요. 사장님!
어머, 우리 언니들 거 준비 안 했다.
우리도 여자예요.
<laughs> 아이고, 우리도 여자래.
우리도 여자예요. 언니 이것도 이쁘지?
<laughs> 빼빼로 이제 한 박스 사갖고 오시겠네.
이거 이쁘지?
<laughs> 자, 이렇게.
좋겠다, 이모. 형부 잘 뒀다.
<laughs>
나 형부 없어.
나 형부 없는데 우리. <laughs> 자, 이렇게 해서요.
남거 이렇게 하는 거.
제가 뿌리는 살짝 밑에 살짝만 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뿌리도 너무 좋고 뿌리도 깨끗하고요. 이 아이가 그늘에서 있다 보니까 못생겨지고 웃자랐을 뿐이지 상당히 예쁜 수형이거든요.
뭔가 땡받는 게 바닥. 따뜻하게 봤을 때가 이게 나니까.
예쁘다. 너는 펄에도 예쁘다 얘. 나 저기 우리 오드리님 것처럼 예쁘게 만들어줄게 내가.
좋아서.
이렇게 해서 살짝 웃자랐다 싶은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넣어서 목대 쪽을 살짝만 넣어서 식재를 해주세요.
내가 다 딱 맞춰놔. 위에 안 얹어 있는
그렇다고 이제 우리 집에서 너무 콩나물처럼 웃자라는 언니들은 그거 막 밀어넣어서 너무 또 푹 심어 놓으시면 안 되세요. 그건 어쩔 수 없이 뭐 잘라낸다든지 밑에 아래쪽에서 잘라낸다든지 해서 군생을 포기하시고 그 아이를 짤막하게 심으셔야지, 완전히 사정없이 콩나물처럼 자란 아이를 그거를 갖다가 밑에다가 너무 푹 묻어 심으면 이제 그 아이는 이제 밑에서 또 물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그 아이는 또 그 어느 정도 선에서 묻어 심으시라는 거지 너무 웃자란 아이는 또 안 되세요. 그러니까 웃자랐어도 심을 수 있는 아이가 있고 없는 아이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요렇게 제가, 아우, 이 화분에 딱이네요. 이게 지금 아까 제가 12cm라 그랬나요? 저 이거 10cm, 12cm 화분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이 화분도 제가 그 캐릭화분, 미르공방의 그 캐릭화분처럼 이게 시리즈로 그 사이즈별로 모아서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우리 다부님한테 그랬죠. 우리 오드리님하고 같이 아주 저녁에 밤에 반짝반짝 할 때 봐갖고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 그랬잖아요. 정말 예뻤어요. 진짜 어제 밤에도 제가 이거 세트 맞추는데 얼마나 반짝거리고 밤에 예쁘든지.
진짜 아까 우리 매니저님 그러시잖아요. 웃자라서 시퍼래 갖고 여름에 볼 거 없을 때는 화분이라도 봐야지 뭐 그러시잖아요. 자, 그리고 뮤즐리는 얘가 새깜새깜한 색을 내니까요. 조금 밝은 색깔, 밝은 색감에 들어가도 예쁠 것 같고요. 어차피 이 아이가 이 화분 자체가 이게 지금 마사가 경계를 이루어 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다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9.5에서 10cm가 됩니다. 9.5, 10cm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마사 비율을 이 아이는 그러니까 1대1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절반 정도를 배수층으로 채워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자, 제가 지금 손목이 시원찮아 갖고 화분 빼는 것도 조금 시원찮죠? 자, 이렇게 하고요. 아우, 이 뮤즐리가 진짜 새깜새깜하니 엄청 이쁜 건데요. 아우, 우리 고객님 또 오해하실까봐 오늘 아침에 <laughs> 주문하셔갖고 보내드린 뮤즐리는 고객님, 그 아이는 엄청 예쁜 아이가 같습니다. 요 아이는 진짜 불쌍하게 한쪽에 있던 아이예요. 그 아이는 태워먹은 아이도 아니고요. 새로 입고됐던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그때 화상 입어가지고서 제가 한쪽에다 밀어놨던 아이입니다. 구석대기에다가. 아이고, 불쌍하게 시리. 근데 이제 물 반응 이렇게 옮겨서 물 한번 먹여서 물 반응하면 이 아이 빵 터져서 예쁠 거예요. 근데 뮤즐리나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 조금 자리 잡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입장이 얇은 아이들이, 이 아이도 양진이나 그 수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물 조금 자리 잡는데 더디더라고요. 처음에는 밉상처럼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물 반응 딱 해서 뿌리 활짝 딱 시켜 놓으면은요, 진짜 언제 네가 그랬냐는 듯이 아주 예쁜 아이가 될 겁니다. 저 그래서 뮤즐리 사랑해요. 왜냐면 여름에도 얘가 잘 버티고 있었고요. 착했어요. 제가 화상만 안 입었으면. 지금 그 외두짜리 그 식재해놨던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 입장이 아주 단단해지면서 예뻐졌어요. 그렇게 해서 시집을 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아이가 아주 물도 고프기도 하고, 그래서 물이 고파서 물 반응을 얘가 왜 못하지 하고 지금 뿌리 쪽에 이상이 있나 하고 제가 지금 데려온 아이예요. 잡아 갖고 왔는데 제가 물을 안 준 거네요. 그러니까 입장이 얇은 애들 있잖아요. 양진이나 이런 수연이나 이런 뮤즐리 같은 애들은 혹시 물 반응을 못하면은요, 그냥 저면을 한번 시켜주세요, 고객님. 저면을 시켜주시면은 이 아이가 물 반응하면서 아마 잠깐 한나절만 담거나도 그날 그 저녁에 바로 반응을 못하면 그 다음 날이라도 아주 얼굴이 빵빵해지면서 예쁜 얼굴이 올라올 거예요. 근데도 한 3, 4일 지났는데도 아이가 물 반응 못하고 이상하다 그러면은 언니 핸드폰 좀 뒤집어 주실래요? 그러면은 이 아이, 그 아이는 뿌리를 다시 좀 뽑아서 보셔야 됩니다. 아이를 뽑아서 그때는 물 반응을 그때도 못하면은요.
이모 이쁜 거 있어?
그러니까 한번 저면을 딱 시켜가지고서, 아이고 이뻐. 이 아이 뮤즐리도 목대가 나오는 아이거든요. 그러면서 아주 입장이 도톰해져요. 매력 있어요. 까망까망 까망이 시리즈죠, 얘도. 저희 그래서 뮤즐리 상당히 좋아하는데, 줄리아나 이런 아이들. 근데 지금 애석하게도 <laughs> 뮤즐리 군생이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혹시 이제 제가 이거 식재 영상 나가시면 찾으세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제가 이 핑클루비랑 식재했던 아이는 제가 하도 한쪽에서 불쌍하게 하고 있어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저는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요, 키워서 정신 차리게 만들어서 시집을 보내는 겁니다. 물론 이제 보여드리려고 새로 들어온 신상 아이들, 예쁜 아이들 식재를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가끔은 이런 아이들을 데려다가 식재를 합니다. 예쁘네. 얘가 지금 생장점에서는 아주 예쁘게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분명히 뿌리가 아프거나 목대가 이상한 아이는 아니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근데
이건 12만 원짜리가 한 세트가 있어.
맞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제가 지금 보여드린 아이는 이제 12만원짜리 세트, 요건 네, 12만원 세트.
좋은 아이디어예요. 12만 원 세트도 사놔.
우리 매니아니가 지금 한 세트 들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laughs> 세트가 이제 또 한 세트 줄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나갈 거예요. 이게 자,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몇 세트 안 돼요. 제가 원래 조금 세트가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제가 먼저 보여드리잖아요. 세트가 조금 되는, 수량이 되는 거는 우리 다부님이 하시고요. 세트가 조금 모자라는 거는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 먼저 선을 보이고 있지요. 그래서 요렇게. 자, 우리 이 오드리님 핑클루비. 와, 멋지다. 너무 예뻐. 이거 어떡할 거야. 넌 언제 저렇게 될래? 아, 진짜. 자, 이렇게. 너무 예쁜데. 이거 봐주세요. 예쁘지 않을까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아이들 좀 봐주세요. 괜찮지요?
벌써 두 개나 심었어요?
네.
우와, 이쁘다.
애들.
쟤 빨개지면 이쁘겠다.
네네. 그쵸. 물 반응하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렇게 되는 날까지.
아니, 금방 빨개져요. 쟤는 그늘에다 놔뒀는데 저렇게 빨개져.
<laughs> 네네네네네.
사장님, 이 화분 너무 예뻐, 이렇게.
네, 그쵸. 요렇게 5개. 근데 지금 이제 우리 뒤에 매니아님이 한 세트 들고 가시고 이제 5세트.
진짜 예쁘다.
이거 빼고 나면은 5세트. 4세트. 4세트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죄송합니다. 4세트로 마무리를 얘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 이제 다섯, 저기 144,000원짜리 이제 우리 다부님이 영상 나갈 건데요. 그 세트 안에 요 조그마한 아이 두 아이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아우, 예쁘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